잉, 기마링. 어, 맛있어. 어! 하! 어! 젠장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좀 약한 애들이 아직 이거 안 나와서. <coughs> 아니 근데 제가 딱히 뭐 월클인 척 한 적 없는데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. 제가 월클인 거죠. 지금 십팔 점 떨어졌으면 십팔 점 올라야 돼.
소닉풍비썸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
이십 점이나.
월클 표정 지을 때마다 사이온 Q full charge로 얼굴 뭉개고 싶네.
아, 이게 고맙습니다. 네, 그건 수은으로 풀 거예요. 수고. 수은으로 풀고 역으로 잡음. 수고. 아니다, 애초에 안 맞겠다. 솔직히 나 정도면은 어? 이거 봐봐. 뛰어난 피지컬, 그리고 알피지에서 뛰어난 어? 지휘, 지휘력. 나 정도면 고, 고졸 초월함이지. 어. 피지컬 스펠링이요? 피지컬 스펠링 이거잖아. 네, 사실 몰라요. 미안합니다. 피아이 뭐식인데 피아이씨 뭐 님들도 모르잖아요. 지금 검색해서 안 거잖아. 아이씨. 아, 피에이치예요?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, 씨발, 이 새끼 때문에 빡대가리 이미지 굳어졌네. 나가라. 아이씨, 꼭 그래, 꼭 그렇게 해야만 어? 속이 시원했냐? 이 개새끼야? 족같다. 아니 마스터는 알지 씨발. 나는 무슨 병신으로 보내? 어? 마스터 이거잖아. 이거잖아. 아는 거 나와서 흥분했네? 들켰네요. 짝짓기. 짝짓기하는 거 같지 않냐? <laughs> 람머스로 전령을 먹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거야 아마. 그걸 노린다. 짝짓기. 뒤를 노려주세요. 그래. 오케이. 음... 이리와. 내가 끌고 왔어. 죽여버려. 젤리다! 내 거야! 아!
어, 나, 나, 나 쌀 것 같아. 빨리 싸야겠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!
카카오티브이 느넘준 십구 유플랫폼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 일. 평생 야 일스금지. 평생 롤금지.
아유, 고맙습니다. 저는 이 번 차라리. 요즘 좋은데 되게.
강지환 난제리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 이번 고르면 할 줄 아나 보네 키키읓.
뭐요? 잘 봤네? 뭐야? 뭐야? 어이 어이 진짜냐고! 하! 이거 내가 걸어야 돼, 걸어야 돼. 어이 루시안, 날 때려보라고 이 자식! 아! 아! 아, 아 진짜.
다운하라고 키키읓.
아니 애초에 이겨서 끝난 게임을 씨발. 야스오 새끼 존나 못해가지고 졌네. 왜 딜이 안 나오나 했어 나는. 어? 아 내가 왜 시즌쓰리 실버랑 게임해야 돼? 어? 아 왜 이런 애랑 잡아주냐고. 아 존나 역겨워. 토 나와. 야 아니 얘들아, 아니 수준 떨어지네 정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그걸 그냥 그 치면 되는 걸 플래시를 두 개를 빼네. 해봐 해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신아 진짜 너 아니 그 핑와 뭔데. 아 도대체 얼마나 죽어줘야 나랑 대등하게 싸울 건데. 힘드네. 근데 진짜 좀 반반하면서 하고 싶은데 제대로 된 피지컬 좀 기르고 싶은데 너무 일방적이다. 미안하네 좀. 누군 저 애쉬는 지금 프로를 꿈꾸고 있을 수도 있을 텐데 내가 이게 짓밟은 건 아닌지. 같은 마스터인데 이렇게 격이 다르다? 좀 현자 타임이 올 수도 있어. 어. 회의감이 들 수도 있어. 야, 뭘 내 방이 딴피디 조리돌림이 제일 심해. 야, 내가 조리돌림 언제 했어?
니들이 다 조리돌림 하잖아. 어? 다른 방송에서 로그아웃하고 보는데 맨날 애들 하는 소리가, 어? 일단 못생긴 떡밥 뜨면 일단 내 얘기 나오고, 거품 얘기 나오면 또 내 얘기 또 나와. 어? 막 솔직히 장재환이 개- 마스터 실력을 보냐? 그럼 나는 보면서 개새끼들 막 이러면서 로그아웃으로 본단 말이야, 씨발.
미니언들이
어? 내 방 그래도 수질 괜찮은 편이지. 내가 더러워서 그렇지. 시청자들은 괜찮지. 우리 쥐조크들 깨끗하잖아. 어?
집중하세요.
실리언쿤! 나이스! 오! 카르마창! 진짜!
처치했습니다.
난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다고.
라스리안 온리. 제압되었습니다.
와우.